그리고 부지런한 사람이잖아요. 급히 급히 달려가서, 천천히 해도 될 것 같은데 왜 꼭 달려가야 돼요? 그러니까 이게 배불리 먹여야 되니까요. 나귀를 나귀를 배불리 먹으려면 시간이 오래 걸리니까 빨리빨리 해야 되잖아요. 그리고 이 일만 하겠어요? 자기 할 일이 또 있겠어요? 자기 할 일이 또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배불리 먹이라고 기꺼이 자원해서 자기가 자청해서 했으니까 빨리 해주고 자기 일도 해야 될 거 아닙니까? 부지런한 것이, 이것이 몸에 배어 있는 겁니다. 성경에 보면 하나님이 쓰는 사람은요, 다 부지런한 사람들이잖아요. 베드로는 밤이 멎도록 수고했다 그랬죠. 베드로는 예수님께 부름을 받기 전에도요, 부지런한 사람이에요. 물고기 잡는 그 일, 자기 하는 그 일을 충실히 열심히 했던 사람입니다. 보통 사람 같으면요, 이 물고기 잡다가 조금 그물을 내리고 안 잡히면요, 오늘은 땡쳤다고 돌아갈 겁니다. 그런데 밤이 맞도록 계속 수고하는, 밤이 맞도록 수고했을 때 얻은 것이 없지만은 아침까지 계속하는 거 봐요. 그러니까 이 부지런한 것이 몸에 배어 있는 겁니다. 만약에 베드로가 부지런하지 않고 게을렀다면요, 주님 안 불렀을 것 같아. 그렇죠? 잠언 이십이 장 찾아보겠습니다. 잠언 이십이 장 이십구 절, 이십이 장 이십구 절. 자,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내가 자기 사업에 근실한 사람을 보았느냐? 이러한 사람은 왕 앞에 설 것이요 천한 자 앞에 서지 아니하리라. 자기 사업에 근실한 사람을 보았느냐? 자기 사업. 이 자기 사업이라고 하면 자기가 하는 일을 말하죠. 여기 청년들로 말하면 학생들은 학교 다니는 공부하는 일일 거고, 직장 생활하는 분은 직장 생활하는 그 일일 겁니다. 또 개인적으로 어떤 일을 한다면 그 사업하면 그 사업을 얘기할 거예요. 그 자기가 맡은 일에 근실한 사람, 이러한 사람은 왕 앞에 설 것이요 천한 자 앞에 서지 아니하리라. 예, 하나님은 부지런한 사람을 불러서, 자기 일에 충성된 사람을 불러서 그 일을 맡겨요. 하나님 왜 아브라함을 불렀을까요? 아브라함 삶 속에 습관적으로 충성된 사람이거든요. 그래서 성경에 보면 아브라함의 충성됨을 보시고 부르셨다 그랬습니다. 그 주님이 부르실 때 아무 생각 없이 부르시는 게 아닙니다. 엘리사를 왜 불렀을까요? 엘리사는 밭을 열심히 갈고 있었잖아요. 열심히 갈고 있는 그 자리에서 불렀거든요. 다윗을 왜 불렀을까요? 목동생활 열심히 하고 있잖아요. 모세가 광야에서 이드로의 양을 열심히 치고 있잖아요. 자기 일을 충성되게 다 하는 사람들이거든요. 그런 사람을 주님은 불러서 사용하는 겁니다. 성경에 엘리 제사장, 엘리 제사장은 의자에 앉아 있다가 흉한 소식을 듣고 목이 부러져 죽었잖아요. 엘리 제사장이 의자에 앉아 있었다. 그게 습관적으로 앉아 있었다는 거 아닙니까?
게으른 거예요. 성경에 여호수아는 또 얼마나 부지런한 사람입니까? 가나안 땅을 정복해 들어갈 때 여호수아는 일, 일이 있기 전에도 그랬는지 모르겠는데 보면 항상 어떤 특별한 일을 앞두고 항상 아침 일찍 일어났다는 표현이 계속 있잖아요. 왜 그런 표현을 계속 반복해 나왔을까요? 성도가 부지런해야 된다는 것을 가르쳐주기 위함이 아닐까요? 성경 여호수아 찾아보겠습니다. 여호수아 삼 장 일 절입니다. 여호수아가 아침에 일찍이 일어나서 이스라엘 사람들로 더불어 싯딤에서 떠나 요단에 이르러서는 건너지 아니하고 거기서 유숙하니라. 아침에 일찍 일어났다 그랬습니다. 이것도 건너뛰어서 여호수아 육 장을 보겠습니다. 육 장 십이 절. 여호수아가 아침에 일찍이 일어나니라. 이, 이 여호수아 육 장 내용은 여리고성 정복 당시죠. 하나님의 말씀이 내려오고 난 이후에 여리고성을 정복하는 그 돌기 시작한 그날 아침에 일찍이 일어났다. 십오 절에 보면 제칠 일 새벽에 그들이 일찍이 일어나서 여전한 방식으로 성을 일곱 번 도니, 매일 아침 일찍 일어났다는 겁니다. 그리고 칠 장 십육 절, 칠 장 십육 절. 이에 여호수아가 아침 일찍이 일어나서 이스라엘 그 지파대로 가까이 나오게 하였더라, 하였더니, 여리고성을 함락한 이후에 아이성을 정복하러 갔다가 큰 패배를 했죠. 그 이유가 무엇인지 몰라서 답답해할 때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에게 나타나셔서 너희는 스스로 성결케 하여 내일을 기다리라고 할 때 그 다음날 여호수아는 아침 일찍이 또 일어났습니다. 그리고 팔 장 십 절입니다. 팔 장 십 절 또 같이 읽어볼까요? 여호수아가 아침에 일찍이 일어나서 백성을 점거하고 이스라엘 장로들로 더불어 백성 앞서 아이로 올라가며, 아이성을 정복하러 올라갈 때도 아침 일찍 일어났습니다. 그러니까 이 모습을 봐서는 여호수아가 아침에 일찍이 일어난 것이 습관적이라는 걸 알 수 있잖아요. 습관적이다. 그 말은 부지런한 사람이라는 거거든요. 그 성경에 하나님께 쓰임받은 사람은 그래서 항상 부지런한 사람을 주님이 들었었습니다. 전도서 오 장 구 절에 보면 땅의 이익은 뭇사람, 즉 모든 사람을 위하여 있나니, 그런 말씀이 있는데 땅의 이익은 모든 사람을 위해서 있다. 땅은 주어져 있고 조금만 수고하고 땅을 열심히 부지런하게 일구면은 거기에 열매 맺는 그 땅에서 일어나는 수확은 누구든지 얻을 수 있잖아요. 자, 그건 뭘 말씀하냐? 구원받은 이후에 우리의 삶 속에요, 구원받은 사람 신앙생활을 할 수 있도록 필요한 거 사실 다 줬거든요. 줬는데 게을러서 못하는 거예요.
베드로후서 일 장 삼 절에 보면은 그의 신기한 능력으로 경, 생명과 경건에 속한 모든 것을 우리에게 주셨다고 했습니다. 하나님의 신기한 능력, 그래서 우리에게 구원의 생명도 주시고 경건에 속한 신앙생활할 수 있는 모든 것을 우리에게 주셨으니 그 모든 것이라고 했거든요. 그 모든 것을 주셨다고 했으니까 진짜 모든 것을 주셨을 거 아니에요. 성경도 우리에게 주셨고 구세주 예수 그리스도도 우리에게 주셨고 그리고 교회도 주셨고 모임도 주셨고 옆에 가까이 형제 자매들도 주시고 연합할 수 있도록 주시고 우리가 일할 수 있는 일터도 주시고 그리고 필요할 때 하나님의 뜻을 깨닫게 해주시고 주님 의지하면 도와주시고 다 주셨거든요. 근데 문제는 게으른 겁니다. 핑계대면 안 됩니다. 생명과 경건에 속한 모든 것을 우리에게 주셨다고 했잖아요. 실제 주신 게 맞아요. 내가 신앙생활 못하면 왜 못하는지 한번 돌아봐야 돼요. 내가 게을러서 그런 거 아니냐. 어떤 사람은요, 세상적으로는 진짜 부지런하거든요. 그런데 신앙적으로 게으른 사람이 있어요. 말씀 듣는 거 게을리하고, 말씀 읽는 거 게을리하고, 기도하는 거 게을리하고, 형제 자매들과 연합해서 교제하는 거 게을리하고, 게을리하니까 결국은 신앙이 안 자라잖아요. 열매 맺는 삶을 살 수 없잖아요. 로마서 십이 장 십일 절에 보면 부지런하여 게으르지 말고 열심을 품고 주를 섬기라. 주를 섬기라는 말 앞에 수식어가 단어가 세 번 나와요. 첫 번째, 부지런하여. 부지런한 것의 반대말은 뭡니까? 게으른 거예요. 게으르지 말며. 그 말은 뭐예요? 부지런하여. 똑같은 말 아니에요? 열심을 품고, 열심의 반대는 뭐예요? 게으른 거잖아요. 아니, 부지런한 말을 주를 섬기라는 말 앞에 세 번이나 강조하는 이유가 뭘까요? 성도의 특징은 부지런한 겁니다. 그러니까 부지런할 수밖에 없어요. 왜냐하면 학생들 학교 생활 열심히 해야죠. 자기 맡은 공부를 충실히 해야죠. 거기까지 이제 가정생활도 있고 그리고 교회 생활까지 있으니까 얼마나 부지런해야 되는 거예요. 청년들도 마찬가지입니다. 다른 사람은 직장생활 거기에 올인하면 되는데, 근데 구원받은 사람은 직장생활이 거기에 올인이 아니잖아요. 그것도 충실히 해야 되고 신앙생활도 잘해야 되고, 그러니까 다른 사람보다 더 부지런하지 않으면 신앙생활을 못하게 돼 있다니까요. 우린 정말 시간을 귀중하게 아껴 써야 될 겁니다. 잠언 삼십일 장에 보면 현숙한 여인, 왜 그런 여인을 성경에다 기록해 놨을까요? 아, 현숙한 여인처럼 살면 금방 지칠 것 같아. 잠은 언제 자는지 몰라. 근데 현숙한 여인의 특징 중에 후일을 웃으며 그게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후일을 웃는다는 말은 지금은 고되다는 말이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이제 고된 거예요. 부지런하게 살면 고된 것이 있는 게 맞는 거예요. 사람 몸은 한계가 있는데 왜 고되지 않겠어요? 잠언 삼십일 장 찾아봅시다.
잠언 삼십일 장 십삼 절 보시면 그는 양털과 삼을 구하여 부지런히 손으로 일하며 상고의 배와 같아서 먼 데서 양식을 가져오며 밤이 새기 전에 일어나서 그 집 사람에게 식물을 나눠주며 여종에게 일을 정하여 맡기며 밭을 간품하여 사며 그 손으로 번 것을 가지고 포도원을 심으며 힘으로 허리를 묶으며 그 팔을 강하게 하며 자기의 무역하는 것이 이로운 줄을 깨닫고 밤에 등불을 끄지 아니하고 손으로 손뭉치를 들고 손가락으로 가락을 잡으며. 여기 십오 절에 보면 밤이 새기 전에 일어나고 십팔 절에 밤에 등불을 끄지 아니하고. 그럼 언제 자는 거예요? 그 진짜 작게 자잖아요. 물론 사람마다 잠자는 것은요, 이건 남 따라 하려고 하면 안 되거든요. 어떤 사람은 잠을 충분히 자줘야만 하루 이제 건강하게 이렇게 정신적으로 이렇게 맑게 생활할 수 있는 그 시간 타임이 있을 거예요. 그런데 잠을 너무 작게 자가지고 하루 종일 이제 기운 없고 정신이 혼미하고 그러면은 그것도 문제잖아요. 또 그런데 잠을 너무 많이 자는 것도 문제잖아요. 그러니까 자기에게 딱 적당한 것이 있을 거예요. 그래서 자기를 훈련시키는 것은 괜찮지만 또 너무 훈련시킨다고 하루에 두 시간씩만 잔다. 그래도 안 됩니다. 자기 몸을 괜히 학대하는 거예요. 예. 근데 어쨌든 여기 현숙한 여인은 잠 적게 잔 건 맞아요. 예. 그리고 이렇게 계속 살면은 왜 고되지 않겠어요? 그래서 이십오 절에 보면 능력과 존귀로 옷을 삼고 후일을 웃으며, 후일 웃는다 그 말은 지금은 고되다는 말이고 지금은 고통도 따르다는 거잖아요. 그리스도인이 열심히 성실하게 살면요, 고된 것이 있을 겁니다. 그런데 고된데 주님이 채워주시는 주님의 은혜가 있잖아요. 주님이 또 새롭게 해주시는 게 있잖아요. 마음을 새롭게 해주시니까 마음이 새로워지면 그것도 그걸 가지고 이겨요. 그렇죠? 이기고 살아가고 계속 그럽니다. 주, 구원받은 그리스도인들도 주님 앞에 설 때 웃어야지 그 생각해야 됩니다. 그래서 구원받은 사람은 부지런한 사람이 돼야 될 겁니다. 그 다윈 같은 사람 있잖아요. 다윈이 비록 그리스도를 대적하는 이런 책을 써서 문제가 됐는데 그 자체는 진짜 잘못된 건데, 다윈이 그 시간 관리하는 거, 그 다윈의 철학 중에 보면은 짧은 시간을 활용하라 그런 내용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짧은 시간을 활용하라. 그 다윈은 이게 간단간단한 시간이 있잖아요. 그렇죠? 이게 짜투리 시간 이런 것들을 잘 활용했던 사람 같아요. 짧은 시간을 활용하라고 한 거 보면은 구원받은 사람이 하루 일과 중에요, 짜투리 시간 사실을 허비하는 게 많다니까요. 잘 생각해 봐요. 그 짜투리 시간을 어떻게 잘 활용하면은 신앙생활 더 잘할 수도 있을 텐데, 그렇지 않습니까?
어쨌든 부지런해야 됩니다. 그리고 내가 정말 게으르다면 개미 좀 잘 지켜봐요. 성경에 틀림없이 개미에게서 배우라고 했으니까 개미 부지런히 지켜볼 필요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저 미물인 개미도 저렇게 부지런한데 내가 게을러서야 되겠냐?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았을 뿐 아니라 구원까지 받았는데 개미가요, 얼마나 큰 일을 하냐면 그 조그만 개미잖아요. 그 브라질에서 개미집이 하나 발견됐는데 가로 칠 미터, 세로 칠 미터, 높이가 칠 점 구 미터라 그러잖아요. 깊이를 칠 점 구 미터 파 내려갔으니까 가로 세로 칠 미터, 집이 얼마나 복잡한지 몰라요. 그 깊이가 칠 점 구 미터면요, 아파트 삼 층 높이잖아요. 그 조그만 개미가 그, 그, 그런 일을 한다니까요. 그러니까 개미에게 배우라고 하는 말이 좀 이해할 만해요. 그렇죠? 예. 그러니까 조금 조그만 개미도 부지런하면 그렇게 큰 일을 일구는데, 사람이 조금만 부지런하면 신앙생활 잘하면 큰 일을 이룰 수 있는데 게으른다는 겁니다.